오랫동안 기다려왔어. 내가 원한 너였기에 슬픔을 감추며 널 보내줬었지. 널 성견하면서 잡고 싶었는지 몰라.
너의 눈물 속에 내 모습 아직까지 남아있어. 추억을 버리기 너무나 아쉬워. 난 너를 기억해. 이제 말할게. 오래 기다린
떠나고
너의 미소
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 너의 그 모든 걸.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날 이제 깨달았어. 후회하고 있다는 걸.
난 상상했었지 나의 곁에 있는 너.
이제 모든 나의 꿈들을 너에게 줄게. 떠나고
너의 미소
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 너의 그 모든 걸. 사랑보다
깊은
상처만 준 날
이제
깨달았어.
후회하고 있다는 걸.
감사합니다. 아, 박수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 여보세요.
제가 너무
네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좋으시죠? 아, 아, 지치셨어요?
가운데로
<laughs> 자, 저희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출연진들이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. 네.
아니 보통 이렇게 쓰면 여성분들 가운데로 모시거든요.
네. 아, 그렇죠. 네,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
그,
죄송해요.
괜찮은데 옆에 써야 돼.
극가, 극가, 극가다 대구에서 큰일 난다.
<laughs> 자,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네, 뒤에 이제 곡들이 좀 남아있어서. 네, 오늘 혹시 생일이신 분?
<laughs> 제 죄송.
용감하신 분 일어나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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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. 일어나서 오세요. 나오세요. 네. 내일 생일이신 분 나오세요. 네.
아, 진짜?
어. 자, 이 층도 포함돼요.
민증, 민증 준비하세요.
네, 네, 민증. 어제 생일이신 분. 어, 오늘 생일 나오세요. 오늘 생일. 네, 어, 끝났네요. 네. 네? 아유, 내일 저기 외쳐버리셔가지고.
내일은 안 됩니다. 오늘까지.
네, 죄송합니다. 이 층 혹시 오늘이나 내일 생일이신 분 계신가요? 어제? 일어나세요, 이 층. 네. 나오세요. 예, 지금 두 분 나오시고, 위층 한 분 나오시고. 네, 다른 건 아니고, 저희 출연진들이 예쁜 머그잔에다가 직접 사인을 하셔서. 좋죠.
어, 조심, 조심.
네. 어, 조심해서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
신, 신나시는 거 아닌데 천천히 오셔야 됩니다.
네. 기, 기념 촬영해야 되니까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네, 네.
이 층에 계신 분은 내려오시는데 조금 시간이
아니, 아니야. 이 층에 계신 분은 내려올 수는 없어요. 죄송해요. 어. 하지만 머그잔은 드릴게요.
아, 진짜?
네네네네.
어디서 찾아가시라고?
이 층 손 드세요. 이 층은 손 드세요.
이미 나오신 것 같은데.
혹시, 아, 네네네.
아!
네, 저기 있다.
저기 저기. 아, 갖다 주시고 있네요.
네네네. 이쪽으로 오시고, 네네. 저희 머그잔 두 개 어디 있죠? 네네. 아, 네네. 저 우리 오늘 태우 씨가, 네, 성함을 쓰셔가지고, 왜 이름이 있어야죠, 그죠?
제가요?
성함을 네임이 있으니까, 네, 성함. 성함 말씀해 주세요.
축하드립니다.
이 층도 축하드립니다. 어디 계세요? 아, 축하드립니다.
가운데 쓰시고, 네, 가운데, 네, 기념 촬영. 야, 빨리 관계자분들 빨리 기념, 기념 촬영 해주세요.
좀 더, 좀만 더 붙어주세요. 조금만 더 붙어주세요.
찍어주세요.
자.
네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
어, 생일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Happy birthday.
생일 축하드립니다.
Happy birthday!
네.
조심, 조심 내려가세요. 네.
이, 이라겸님. 네.
이라.
겸. 네. 축하드립니다.
이라겸.
네.
축하드립니다. 이 친구 Happy birthday.
제 마음속으로는 거기 글씨 이라겸 썼으니까, 예.
네네네.
축하드립니다.
자, 그럼 소냐 씨하고 김태우 씨는 다음 무대 준비를 위해서 잠시 보내드리고
이따 봐요.
저하고 리나 씨가.